지난해 십이월 이십육일 북한 무인기가 우리 영공을 침범했습니다. 우리 군은 북한 드론의 격추를 위해 벌칸포를 비롯한 여러 대공화기 백여 발로 격추를 시도했으나 결국 실패했습니다. 드론 추격을 위해 이날 오전 원주기지에서 출동한 케이에이 원 경공격기마저 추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지난해 사월 이십오일 북한은 조선인민혁명군 창건 구십 주년 야간 열병식에서 드론 추적물체 열두 개를 평양 상공에 띄운 가운데 군사행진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사실 드론은 포착과 격추가 어렵다는 게 전문가들 지적입니다. 드론의 최대 장점은 값싼 제작비, 게다가 대포병 레이더나 각종 감시 장비로 포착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최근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북한 무인기를 격추할 수 있는 국산 레이저 대공무기 개발이 완료됐다는 내용입니다. 레이저 대공무기는 광원 레이저를 표적에 직접 발사해 무력화하는 신무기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이십육일 국방과학연구소가 최근 충남 태안 안흥시험장에서 무기 시험평가를 한 결과 적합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에이디디는 시험평가에서 레이저를 삼십 회 발사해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무인기 삼십 대를 모두 맞춰 백 퍼센트의 명중률을 기록했습니다. 방사청 관계자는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았다는 것은 무기 체계 개발이 완료됐다는 의미라며 내년부터 본격적인 양산을 추진해 일선 부대에 배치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방사청은 개발이 완료된 레이저 대공무기의 출력은 공개하지 않았으나 소형 드론을 격추할 수 있는 이십 킬로와트급 출력을 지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이디디는 예전부터 핵심 기술 연구를 통해 출력 향상을 위한 레이저 빔결합 및 추적 조준 기술을 연구해왔습니다. 레이저를 이용해 전투기 등도 요격이 가능한 수준으로 기술 개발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빛의 속도로 이동하는 지향성 에너지를 이용해 표적을 타격하는 레이저 무기는 사실상 회피가 불가능합니다. 레이저 무기는 기관포나 대포처럼 별도의 탄약이 없어도 전기만 공급하면 운용이 가능합니다. 미사일이나 기관포와 달리 낙탄에 따른 지상에서의 안전사고 우려도 적습니다. 일 회당 발사 비용이 이천 원 정도로 저렴하고 소음이 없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이에 따라 낮은 고도로 침투하는 드론, 연속적으로 날아오는 미사일이나 로켓탄 등에 대한 최적의 요격 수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편 국내 대표 방산업체인 엘아이지넥스원은 드론의 통신 기능을 마비시켜 제압하는 한국형 jammer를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재밍건은 한꺼번에 다수의 드론이 몰려오는 swarm 공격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무기로 현재 경찰특공대 등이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도입해 활용해오고 있습니다. 한국형 jammer 개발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